네, 안녕하십니까, 추영기입니다. 오늘은 이제 미적분학의 이제 오리엔테이션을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보고자 하는데, 이제 미적분학의 수업을 듣기 전에 어떻게 수업을 들어야지만 효율적으로 우리가 미적분학의 공부를 완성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미적분학 오리엔테이션은 이런 식의 총 여섯 가지의 내용으로 같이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는 어, 대학 수학의 과정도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궁금하지 할, 할, 할 테니까 어떠한 식의 값으로 되어 있는지 볼 것이고, 두 번째는 수강에 위한 그 수강 대상들은 어떻게 되어 있냐. 그다음 세 번째는 왜 미적분학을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볼 것이고, 그다음에 미적분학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먼저 준비할 것이 무엇이 있는지를 볼 것이며, 네, 마지막에는 이제 네, 다섯 번째는 그 미적분학을 공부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좀 미리 알아두면 좋아야 하는 그 선수 과목들을 뭐인지 같이 보시면서, 마지막은 효과적으로 미적분학을 공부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먼저 보시게 되면 우리가 대학 수학 과정도라는 것이 있는데, 대학 수학 과정도는 어떤 것이냐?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그 미적분학이라는 것은 이제 일 학기하고 이 학기 두 가지로 나눠서 우리가 공부를 하시게 될 것인데, 우리 첫 번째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 드리면 이제 일 학기라고 하는 미적분학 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 미분적분을 배우기는 하는데, 걔네들 미분적분을 뭐로 배우냐? 일변수 미분적분이라고 배우게 돼요. 일변수 미적분학. 네, 일변수 미적분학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변수가 몇 개가 있다? 하나만 주어져 있는 미적분학. 우리가 일반적으로 고등학교 때 공부했던 미분적분하고 똑같은 식의 미분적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두 번째는 이제 무엇이냐? 우리는 그럼 이 학기 때 배우는 미적분학 이는 뭐가 될 것이냐? 바로 무엇이냐? 다변수 미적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다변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의 함수에 이제 하나가 되어 있는 게 아니고 변수가 x, y 두 개일 수도 있고 x, y, z 세 개가 있을 수 있는 여러 가지에 있는 그 변수들이 들어있는 미분적분을 공부하는 방식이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공부하는 미분적분학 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수열의 극한이라는 거하고 함수의 극한을 이용해서 걔네들을 이제 미분을 정의를 할 것이고, 미분을 공부했기 때문에 미분의 역과정이라고는 적분의 값을 같이 공부하면서 첫 번째 스텝을 완성을 시키실 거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다변수의 이제 해석을 공, 다변수의 미적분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벡터라는 것을 먼저 공부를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 미지수가 여러 개 있는 것을 지정하는 방식이 바로 벡터이기 때문에 벡터를 먼저 공부를 해주실 거고, 그 벡터에 대해서 우리가 그 다변수 해석학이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다변수 미적분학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다변수 해석학을 이용해서 얘네들 우리가 두 번째에 있는 어, 과목들 일 학기, 이 학기로 나눠서 공부할 수도 있다는 건데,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우리가 그 뭐 심리학과나 그런 식의처럼 이제 문과 성향이 강한 학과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미적분학 일 같은 경우만 넘고 가는 경우도 많고요. 그리고 보편적인 이과들은 다 미적분학 일, 이를 다 들어가기 때문에 얘네들 모두 다 공부해 주시는 것이 좋다는 것도 알 수 있다는 것이고요. 그럼 얘네들 이제 공부하고자 하는 이제 수강 대상들이 있어요. 수강 대상들. 수강 대상, 대상들은 뭐가 있냐? 당연히 우리가 이제 올해 일 학년이 되고자 하는 이제 예비 대학생들이 당연히 수강 대상의 첫 번째가 될 수가 있을 거고, 그다음에 우리 공학 계열이나 자연 계열. 자연 계열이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이과 계열, 자연과학이나 아니면 어떤 학교는 이과대학이라고 하거든요. 이과 계열. 두 가지 계열을 얘기할 거고, 그다음에 경제와 경영들이 들어있는 신입생들이 꼭 들어야 되는 선수 과목이라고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어 몇몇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미적분학에 관한 그 과목에 있는 성적을 가지고 나중에 이제 학부로 처음에 들어갔다가 과를 선정할 때 미적분학의 성적으로 과를 지정할 수 있는 순번들이 정해지기 때문에 어 미적분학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얘네들의 어 과에서 내가 가고 싶은 과를 가지 못하는 불상사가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얘네들처럼 이제 공학 계열이나 자연 계열 또는 또는 이제 경제 경영 계열의 신입생들도 우리가 미적분학을 수강을 해주시면 좋겠다는 뜻이죠. 네, 우리가 이제 편입을 준비하는 모든 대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적분학이 무조건 들어가는 과목이죠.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일반적인 그 대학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적분학과 이제 공업수학이 들어가는데 이제 영대나 고대 같은 케이스는 미적분학과 선형대 수학이라는 간단한 기초가 들어가죠. 그래서 우리가 얘네들의 편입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공부하기 위해서 미적분학은 필수 코스이기 때문에 만약 내가 이제 편입을 공부하려고 준비를 하는데 우리가 내가 처음 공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미적분학부터 차근차근 공부해 보시는 것도 좋겠다는 뜻입니다. 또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뭐가 있냐, 이제 공업수학을 공부하기 전에 또는 이제 전공수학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이제 수학과 친구들이 공부하게 되는 뭐 대수, 위상, 해석 아니면 미방 같은 여러 가지 그 과목들을 공부하기 전에 공부할 수 있는 얘네들 기초가 부족한 친구들이 공부하는 게 좋겠다는 것이 무엇이냐. 만약에 이런 친구들이 있는 거죠. 만약에 일 학년하고 이 학년을 좀 보내다가 군대를 갔다 와서 한 이, 삼 년 쉬었다가 다시 복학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머릿속에 남는 게 아무것도 없을 거야. 따로 공부하지 않은 이상. 근데 그런 친구들이 바로 들어가서 전공 과목을 공부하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친구들이 미리 가볍게 이제 한번 summary에서 한번 쭉 한번 볼 수 있도록 공부할 수 있는 과목 중에 하나가 바로 미분적분학이 될 수 있다는 뜻이고, 근데 오 번 같은 경우는 이제 미분적분학이 필요한 이제 과학고 친구들이나 이제 민사고 친구들 같은 경우도 이제 어떻게 할 수 있다? 얘네들 미분적분학을 이용해서 걔네들 진도를 먼저 나갈 수 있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러면 우리가 도대체 그 미분적분학은 왜 중요한지를 한번 보시게 되면 어떤 것이냐? 네, 미분적분학은 말 그대로, 말 그대로 이제 수학의 가장 기본이 되는 학문입니다. 기본. 기본이라는 것은 가장 본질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 미분적분학이 되지 않으면 당연히 우리가 뒤로 넘어갈수록 그 고난이도의 수학을 공부할 때마다 걔네들 뭐 계산이 안 되든지 그 원칙이 뭔지 모르는지 해서 해서 문제를 그 공부를 할 때마다 계속 막히게 되는 현상이 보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 미분적분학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거의 대학교 수학은 거의 버린다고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첫 번째는 수학의 기본이 되는 학문이 되는 건 정말 중요한 내용이 되겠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전공 과목 중에 하나가 되게 있는 이제 미분방정식과 이제 공업수학이라는 것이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수학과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걔네들 전공 과목 중에서 이제 미분적분학이 많이 어, 적용이 되는 케이스가 바로 해석학과 어디에 있냐면 미분방정식 파트가 많이 되는데, 참고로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순수적인 수학보다는 이제 응용을 많이 쓰는 응용수학 파트를 많이 공부를 하시게 될 건데, 응용수학 파트에서는 미분방정식을 못하면 전혀 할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 미분방정식, 미분이 들어갔기 때문에 뭐를 이용하는 거죠? 미분을 이용해서 방정식을 푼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미분방정식을 공부하기 위해서 당연히 미분적분학이 안 되면 풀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얘처럼 이런 식의 미분방정식이 있는 케이스와 이 공업수학 안에는 우리가 미적분학의 내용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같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공업수학은 뭐하고 뭐를 섞어놓은 거라 생각하시면 되냐면, 우리가 앞에서 공부했던 미적분학하고 어, 그다음에 우리가 선형대수학이라는 게 있어요. 선형대수학. 어, 선형대수학에서 우리가 공업, 그 공과 대학에서만 필요한 내용들만 추려가지고 만들어진 책을 공업수학이 하는데, 그래서 얘네들 공업수학이라는 것은 모든 공과 친구들이 모두 공부하는 과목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과목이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미적분학이 팔십 퍼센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미적분학을 못하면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뭐 할 수 있겠지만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죠. 남들이 뭐 한 시간에 끝내고 열 몇 시간씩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얘네들 그 공업수학을 좀 더 효율적으로 공부하기 위해서는 미적분학이 선수 과목이 되셔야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다는 뜻이겠죠. 네, 그럼 우리가 그러면 어떤 것이냐? 그럼 과연 이제 미적분학을 준비하기 위해서 어떻게 우리가 공부하기 위해서 어떠한 식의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냐 봤더니, 네, 사실 미적분학은 이제 대학교 과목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원서적, 원서를 많이 이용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쓰는 책도 원서를 이제 어, 번안을 시킨 이제 책을 이용해서 하게 될 건데, 어, 당연히 우리가 외국 책의 특징은 기본부터 이제 철저하게 정리를 하는 것도 하긴 중요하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노베이스적인 부분까지 이제 케어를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어떤 것이냐면 이제 no base, 완전 no base라는 것은 정말 제가 중학교 이후부터 공부를 해본 적이 없어요. 이런 케이스가 있어요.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중학교에 있는 내용 자체도 그냥 내용만 알지 정확히 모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첫 번째는 이제 기초 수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얘네들 중학교 과정을 좀 더 정립을 해놓은 수학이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중학교 수학을 먼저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기본 수학을 가지고 우리가 고등학교 내용 자체가 어떻게 있는지를 확인을 해보신 다음에 거기를 이제 공부를 해주시고 이제 미분적분에 들어가게 되면 좀 더 수월하게 어, 도입을 할 수가 있다는 뜻이에요. 두 번째는 이제 기본 베이스라고 하는 얘네들 보면 이제 그 고등학교 과정에 이제 수능을 같이 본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어, 당연히 수능을 봤기 때문에 기본적인 수학 능력은 어, 정립이 돼 있지만 어, 단점이 하나가 있는 게 어, 고등학, 고등학교 삼 학년 친구들 수능을 보게 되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과목이 수능 과목밖에 없어요. 그럼 나머지 일 학년, 이 학년 때 공부했던 과목들이 생각이 보통 안 나요. 그래서 우리는 어, 기본 수학 강의를 통해서 우리가 고등학교 수학에 있는 전반적인 아웃라인을 한번 쌓으라는 뜻이고, 그다음에 어 이번에 있는 그 아직까지 있는 이제 교육 과정이 바뀌는 과정에서 행렬이 조금 들어가긴 하지만 이제 교육 과정이 아직 바뀌지 않은 현재 있는 그, 그 고등학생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행렬과 기하가 이제 행렬이라는 파트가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행렬 파트를 이제 기본 강의에서 이제 한번 보충을 해주셔야 되고, 많은 친구들이 선택 과목의 원칙에 따라서 우리가 미적을 많이 선택하기 때문에 기하의 공부를 별로 소홀하게 많이 공부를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 기하에 대한 내용들을 먼저 알아주셔야지만, 얘네들의 공부를 제대로 해주셔야지만 이 학기 때 공부하는 그 다변수 미적분학을 공부할 때 좀 더 수월하게 공부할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혹시나 이러한 꿈의 공부가 안 돼 있는 케이스는 이런 식의 두 가지로 나눠서 공부를 해주시면 좋겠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럼 과연 내가 따로 공부하고 싶을 때는 어떠한 식의 단원별로 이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냐 봤더니 어, 첫 번째는 이렇게 있습니다. 어떤 것이냐면 우리가 이제 일 장부터 팔 장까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그겁니다. 어떤 것이냐면 이제 일변수 미적분학이 됩니다. 그래서 일 번, 일변수 미적분학 같은 경향은 우리가 고등학교 때 공부했을 때 얘네들 수원에 있는 파트 중에 지수로그 함수하고 삼각함수의 내용을 쓰기 때문에 이 함수에 대한 내용 자체를 좀 더 알아두게 되면 좀 더 수월하게 쭉쭉쭉 넘어갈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수투라고 하는 것이 얘네들 이제 미적분학 일이라고 해서 우리가 얘네들 그 다항함수, 다항함수에 관한 미, 미분적분학. 그다음에 이 미적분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초월함수에 관한 미분적분학이라고 해서 이 두 가지를 합쳐주시면 다항함수와 초월함수에 대한 미분적분학이 끝나게 되거든요. 어, 좀 양이 많긴 하지만 미리 공부해서 오시게 되면 좀 새로운 것을 공부했을 때 좀 더 어, 양들, 받아들일 수 있는 양이 좀 더 적어지기 때문에 좀 더 수월하게 공부할 수 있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요. 근데 얘네들 이제 십 장에서는 우리가 수열에 대한 이제 그 수렴성을 조사하게 돼요. 그러면 걔네들은 어, 수열이 뭔지를 알아두셔야지만 좀 더 수월하게 공부할 수가 있을 거 아니야? 그 수열의 파트는 어, 수원에 있는 수열 파트와 이제 미적분에 있는 수열의 극한을 이용해서 얘네들 우리가 조금 보충을 할 수가 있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십일 장하고 십이 장에서는 뭐가 되냐? 얘네들은 바로 어, 기하하고 벡터 부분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기하와 벡터이기 때문에 기하적인 부분을 먼저 그 기하라는 과목을 이용해서 우리는 기하 플러스 벡터를 이제 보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 시간이 되시면 여기서 이제 뭐까지? 행렬까지 좀 더 복습을 해주시면 좋겠다는 것이 얘네의 특성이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 혹시나 우리가 따로 이제 뭐 집에서 보충해서 공부하고 싶은 것도 많은 친구들이 많이 물어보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얘처럼 이게 일 장부터 팔 장까지 먼저 공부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을 먼저 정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십 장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먼저 여기 있는 수학원에 있는 수열과 미적분에 있는 수열의 극한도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얘처럼 이제 십일 장과 십이 장에는 벡터를 공부하기 위해서는 고등학교 과정에는 기하 과정을 가볍게 한번 공부해 보시고 오시게 되면 좀 더 수월하게 수업을 들을 수 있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네, 그럼 저희가 이제 마지막은 이제 미적분학을 공부하기 위한 방법들을 같이 한번 보고 싶은데, 이 공부하는 방법은 딴 게 아니고 이제 제가 이제 대학교 때 많이 공부했던 방식대로 많이 알려드리고자 하는 건데, 어, 첫 번째는 무엇이냐 이런 것이 있어요. 우리가 첫 번째는 이제 개념 노트를 만든다는 뜻입니다.
네, 개념 노트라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이런 것입니다. 어떤 것이냐면 우리가 어, 수업을 진행할 때 있는데 슬라이드로 이제 많이 이제 진행을 하게 될 것인데, 이제 슬라이드 같은 걸 보시면 당연히 그 정리에 따른 이래 정리에 따른 밑에 그 정리에 따른 그 내용들을 쫙쭉쭉 쓸 수 있겠죠. 이런 식의 노트로 이제 정리를 해주시게 되면 어떠한 식이 될 수가 있냐 봤더니 어, 시험 기간 때나 그런 때 문제를 봤을 때 얘네들이 이제 정리를 하게 되면 내가 그 부분을 쉽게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 교재를 모두 찾기 위해서는 교재, 우리가 대학교 있는 이 원서 교재에서는 음, 설명 안에 내용, 설명 안에 내용, 설명 안에 내용이 있기 때문에 걔네 하나하나 찾기 정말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얘네들 그래서 수업을 진행할 때 나오는 그 교안들 같은 경우는 제가 읽었을 때 여러분이 필요한 공식들 위주로 정리된 어, 그 교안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노트를 쓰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편안하게 공부할 수 있는 수학 노트가 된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개념 노트를 완성하는 거는 여러분이 공부하기 위한 수학 노트를, 그러니까 수학 노트를 만든다는 뜻이고, 두 번째 목적은 무엇이냐면 이 노트를 작성함에 따라서 걔네들 갖고 있는 단원의 아웃라인이 잡히게 돼요. 음, 아웃라인이 잡힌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이 단원에서 어떠한 과목을 공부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 얘네들 개념 노트를 작성하는 방식이 될 것이고, 네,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어떤 것이냐, 얘네들 증명 과정인데 저희가 이제 그 시험에 꼭 나오는 증명들이나 아니면 필요한 증명을 무조건 하게 되는데 그 증명 과정을 이해할 때는 확실하게 이해를 해줘야 돼요. 그 대, 대충, 대충 두리뭉실을 이용하기, 이용, 이해를 하시게 되면 나중에 시험을 볼 때 그 중간중간에 그 필요한 요소들을 빼먹고 증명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근데 대학교 시험에서는 고등학교 시험과 좀 다르게 그런 식으로 좀 빼먹고 증명하게 되면 그 밑에 줄부터 같이 가, 가차없이 감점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증명 과정 같은 걸 공부했을 때는 그 어떠한 조건들을 이용해서 증명하는지를 확실하게 증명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연습 문제 같은 경우는 적어도 어, 삼분의 이 이상은 꼭 풀어보셔야지만 어, 시험 대비가 될 수 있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다는 뜻이고, 세 번째 같은 케이스는 어떻게 하냐, 우리가 이제 모호한 개념도 있잖아요. 약간 이해는 된 것 같은데 정확하게 잘 모르겠다 이런 것 같은 경우는 큐 앤 에이를 이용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이해를 하시면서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우리가 학교 기출 같은 경우에 이제 학교 홈페이지에서 올라오는 케이스도 있고, 아니면 우리가 그 학교 조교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기출 문제를 복사하거나 사진 찍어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학교 기출 문제도 같이 풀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교수님들 같이 좀 다른 케이스가 있게 하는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어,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각각의 각 개인의 어, 개인별로 시험을 보는 학교가 있어요. 아마도 교수님마다 이제 시험을 만들어서 보는 케이스가 있고, 두 번째는 학교 전체에서 어, 동일한 시험지로 보는 케이스가 있는데 요즘 이 케이스가 좀 많아지더라고요. 그럼 얘네들 첫 번째 같은 케이스는 이제 각 개인별로 선생님이 이제 교수님들이 이제 시험을 보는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어, 시험 준비를 할 때는 이제 기출 문제가 사실 중요하진 않아요. 근데 뭐가 중요하냐? 어, 수업마다 이게 교수님들이 중요하다고 얘기하시는 파트들이 있어요. 그 파트는 백 퍼센트 나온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은 그러한 파트들뿐만 아니고 거기에 관련된 이제 퀴즈, 퀴즈를 볼 거 아니에요. 그 퀴즈 내용들을 같이 보며, 보시면서 시험 대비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학교 전체에서 이제 시험을 이제 보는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그 학교마다 담당하시고 있는 그 문제를 출제하시는 교수님 따로 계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얘네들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것은 학교 기출이 가장 중요해요. 학교 기출이 가장 중요하고 이 기출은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어, 학교 수학과에 있는 그 조교들이 있어요. 수학과 그 미적분학을 담당하는 주, 조교도 있거든요. 어, 그 담당하는 조교도 있는데 그 조교들한테 요청을 하시게 되면 보통 열람이 가능해요. 근데 보통 사진까지 찍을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 열람이 가능하고 플러스 거기에 뭐까지 되냐면 거기에 답안지가 있어서 답안까지도 확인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얘네들 학교 기출을 이용해서 여러분은 풀어보셔야지만 학교 시험을 확실하게 대비를 할 수 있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시험 대비 나중에 위해서는 그 학교 기출을 꼭 필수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다섯 번째는 이게 제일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인데 무엇이냐? 어, 밀리지 않고 이제 뭐가 된다? 계획적으로 공부를 해주셔야 된다는 것인데, 근데 많은 친구들의 인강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이제 하다가 조금 이제 일주일 정도 열심히 하다가 그 다음부터 조금씩 밀려요. 조금씩 밀렸다가 이제 수강 기간이 한 이십 일부터 남기 시작하면서부터 이제 이 점 오 배속으로 이제 쭉쭉쭉 듣기 시작하죠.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이제 고등학교 강의 같은 경우는 그렇게 들어도 어느 정도 소화가 돼요. 왜냐하면 고등학교 강의 내용 자체가 그렇게 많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소화를 못할 정도로 많지 않거든요. 근데 대학교 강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포함되고 있고 걔네들이 포함돼서 이제 얘네들 증명 과정이나 여러 가지 내용들 새롭게 배우는 어, 새로운 내용들도 엄청 많단 말이에요. 새로운 내용들도 엄청 많단 말이에요. 근데 얘네들 새로운 내용들을 공부를 하는데 그걸 단지 한 일, 이 주 만에 다 끝낼 수 있을까요? 없겠죠. 그럼 당연히 얘네들 뭐만 할 수밖에 없는 케이스냐면 그냥 필기만 따라 쓰는 것밖에 없다는 뜻이에요. 음, 마-, 말 그대로 그래서 수업 들어봤다 그 정도 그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얘네들 철저하게 공부 계획을 맞춰서 이제 얘네들은 타이트하게 짜시는 게 아니고 내가 아무리 공부해봤자 하루에 두 시간씩밖에 공부 못하고 나는 일주일에 두 번 이상, 세 번 이상 공부하기가 쉽지가 않다. 그러면 얘네들은 딱 일주일마다 두 번씩 공부하는 딱 스케줄 딱 잡아놓으시고 이 시간은 딱 공부만 하시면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도 우리가 확실하게 얘네들 이렇게 계획적으로 밀리지 않고만 공부만 해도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얘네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좀 지켜주시면 이제 굳이 미적분학뿐만 아니고 나중에 뭐 공업수학을 공부하든 나중에 직장 가서 일을 하든지 간에 좀 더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는 모티브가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차근차근 계획을 지어서 공부하는 방식을 잡는 연습을 하시는 것도 좋겠다는 뜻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가 이제 어떤 것이냐면 이제 미적분학을 공부하기 위한 오리엔테이션 같이 한번 공부를 해봤는데요. 이제 우리가 이제 앞에서 공부할 이제 미적분학 일하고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내용 자체가 굉장히 방대하고요. 그다음에 내용 자체가 쉬운 내용도 있는 반면에 좀 어려운 내용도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많은 노력이 필요한 과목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마-, 여러분의 많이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도움을 줄 거고, 또 얘네들 여러분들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최대한 쉽고 자세하게 설명을 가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체계적으로 이제 계획을 잡으시면서 공부를 하시면서 혹시나 조금이라도 모르는 부분이 있는 경우에는 큐 앤 에이를 통해서 같이 한번, 어, 실력을 완성하는 과정을, 어, 같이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우리가 미적분학 일에 있는 강좌에서 우리 같이 한번 만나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감사합니다.